자, 새로운 거 불러올 겁니다. 근데 여러분 하나 아, 아셔야 되는 게 지금 제 여기 작업창에 이미지가 여러 가지 자료가 많잖아요. 아까 작업한 게 다 흔적들이. 근데 저는 이게 필요 없어요. 이게 다 없어져야 돼. 그랬을 때 정리를 하려면 마-, 예를 들어서, 예를 들어서 제가 밑에 사진 한 장 밑에 놔두고 놔두고 지금 이 여자 이거 쓴 사람 이 여자 사진은 다 필요해요. 작업하고 있는 것들이야. 근데 위에 나머지는 다 필요 없는 것들이에요. 그러면은 불필요한 것들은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. 컴퓨터만 무거워지고 정리하기도 힘들고, 그쵸? 그러니까 내가 작업창에 있는 것들, 작업창에 있는 소스들만 제외하고 위에 있는 것들은 다 지워버리고 싶어요. 지금 밑에는 두 개 있죠? 그럼 위에 내가 안 쓰고 있는 거 다 지워버리고 싶을 때는 맨 앞에 있는 이 표시 있어요. 맨 앞에 어? 이 뭐죠? Remove all 어, unused media from 있죠? 이거 클릭하면은 다 지워져요. 한 번 정리가 되는 거야. 정리. 정리하는 툴이에요.